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보통 한 장은 한 주에 끝나는데 십육 장은 그래도 좀 더 우리가 묵상할 내용이 있어서, 왜냐하면 십오 장부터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십육 장 두 번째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제목은 죽음 그 이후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경 전체에 죽음 그 이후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별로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누가복음 십육 장 죽음 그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죽음 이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비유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십오 장부터 계속 스토리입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선한 목자, 한 여인의 잃어버린 동전 드라크마, 또한 아버지의 잃어버린 아들 탕자, 그리고 아무리 보아도 그것은 불의한 청지기인데, 아니 열 가마를 갖다가 오십으로, 아, 백 가마를 오십으로, 또 백 가마를 팔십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의 살 길을 도모하는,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또한 비유입니다. 오늘 역시 죽음 그 이후도 죽은 다음은 이렇다, 이것이 아니라 비유의 말씀입니다. 먼저 이 부분에 여러분께서 이 비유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그 다음 말씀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죽음 이, 그 이후에 대한 비유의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는 부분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자, 머리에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을 한번 머리에 그려봅니다. 한 부자가 있어. 굉장한 부자입니다. 자색 옷과 아주 컬러풀한 비단 옷과 그리고 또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매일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인생에 부족함이 없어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모든 것 다 가졌어요. 다 누리고 있습니다. 부자입니다. 또 다른 등장인물입니다. 나사로입니다. 그런데 나사로인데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부자의 반대말인 이 거지라고 하는 이 거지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비유에서 나사로라는 이름은 여러분 잊어버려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좋아하던 나사로와 그 죽었다 살아난 그 나사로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 이후에 나타나는 이 비유에 있어서 나사로는 여러분 이름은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잊어버리세요. 뭘 기억하냐면 거지가 있어. 바로 이 거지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던져주는 것으로 살아갑니다. 어느 정도로? 개한테 그냥 뭐 던져주듯이 기분 좋으면 주고 기분 안 좋으면 안 주고, 저 부자가 기분 좋으면 한 끼 얻어먹고 저 부자가 기분 나쁘면 굶어 죽어야 하는 그러한 팔자입니다. 건강도 별로 안 좋아요. 뭐가 이렇게 피부병이 걸려가지고 온몸이 헐었어요. 그래가지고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건 너무, 이건 너무 비참한 인생입니다. 탕자가 아마 저 정도까지 떨어졌죠. 이게 십오 장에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부자가 있고 그리고 거지가 있습니다. 부자는 부귀영화 누리고 부족함 없이 살았고, 거지는 너무 힘들게 살고 건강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그러한 그 둘에게 죽음이 한날 한시에 찾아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우리 인생에 공평한 게 별로 많지가 않아요. 건강 별로 공평하지 않아요. 부, 재물 별로 공평하지 않아요. 자식복, 남편복, 아내복 그거 별로 꼭 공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죽음이라는 건 공평해요. 언제 다가오냐 그게 다르지 모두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대목에서는 한날 한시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날 한시에 부자도 죽고 거지도 죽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제목이 죽음 그 이후입니다. 죽음 그 이후에 무슨 일이냐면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부자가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꺼지지 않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영벌을 받게 됩니다. 즉 부자는 꺼지지 않는 지옥불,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이 지옥을 우리가 꺼지지 않는 지옥불로 많이 묘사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기서 이름은 여러분 잊어버려도 됩니다. 그냥 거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사로 이름 아무 의미 없어요. 거지는 어디로 가냐면은 거지는 아브라함과 같이 있어요. 아, 아버지요, 아브라함이요, 지금 당신 곁에 있는 나사로를 나에게 좀 보내주시옵소서. 즉 거지는 천국에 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땅에서 호의호식, 부귀영화 다 누린 부자는 지옥에 갔고, 그래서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고통받고, 이 땅에서 너무너무 힘들고 못 살고 고생하고 그리고 천시받고 경멸받고 살았던 거지는 천국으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이유가 뭐라고 설명하시냐면 십육 장 이십오 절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즐거움을 받느니라. 자, 아브라함의 말씀하십니다. 왜 부자 너가 지옥에 갔느냐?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으니까 너는 지옥에 가라. 왜 저 거지는 천국에 왔느냐? 천, 거지는 살았을 때 고난을 받았으니까 천국에 왔다. 그러니까 기억하라. 거지는 천국에서 위로를 받고, 왜? 이 땅에서 힘들게 살았으니까. 부자는 지옥 꺼지지 않는 불꽃에서 괴로움을 받으리라. 왜? 이 땅에서 잘 살았으니까. 예수님 비유의 말씀이거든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죠. 부자였기 때문에 지옥에 갔다. 거지였기 때문에 천국에 갔다. 여러분, 이게 좀 이해가 되십니까? 아무리 예수님 말씀이지만 백 번 예수님 말씀이시니까 우리가 마음을 열고 아멘하고 받아야 되는데, 이게 아멘하고 받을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이게 도대체, 야, 묵상하고 또 묵상해도 그래도 내 마음에 좀 걸린다. 이게 이거 아니 그러면은 이해가 안 되는 게, 보세요. 아브라함이거든요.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그 당시에 부자 중에 부자였어요. 거부라고 되어 있었어요. 적어도 그 당시에 아브라함만큼 부자가 없었어요. 그 아들 이삭은 또 없었습니까? 부자 중에 부자였습니다. 그 아들 야곱도 부자였어요. 요셉은 부자 정도가 아니에요. 애굽의 총리도 됩니다. 아브라함 자자손손 부자 부자 부자, 나중에 부귀영화 정도가 아니라 권력까지 가지게 돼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저기 있을 거 아니죠. 저 말이 사실이라면 아브라함이 어디 있었어야 돼요? 지옥도 맨 밑바닥 제일 뜨거운 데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러고 있어야죠. 이삭과 야곱과 요셉 다 어디 갔어야 돼요? 요 말씀 그대로 액면 그대로 우리가 믿는다면 어디로 갔어야 돼요? 지옥으로 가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해야죠. 보세요. 살았을 때 좋은 거 받았으니 너는 지옥 가라. 예수님 목회 가운데 부자들이 많이 도왔어요.
삼 년 동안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다 주변에 있는 예수님을 서포트하는 교인들이 힘써 도운 겁니다. 한 명도 아니고 장정만 열세 명이에요. 장정만 있었겠습니까? 주변에 따라오던 사람도 있었죠. 물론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이 또 어디서 먹고 잡수시고 주무시고 필요한 거 쓰시고 다 도왔어요. 누군가 도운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 부자 중에 부자예요. 사도 바울이 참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루디아라든지 바나바라든지 다 그 당시에 부자입니다. 부자들이 도왔어요. 그러면은 다 지옥 가야겠네요. 부자가 잘 살았기 때문에 지옥 간다면. 오늘 이 본 말씀이면 부자가 뭐 크게 잘못한 거냐? 최소한 오늘 본 말씀 보면 부자 잘못한 거 눈곱만큼도 없어요. 오직 한 가지, 잘 살았다는 거, 좋은 것을 받았다는 거. 근데 그게 죄냐고요. 저게 죄라고 한다면 아브라함부터 지옥에 갔어야죠. 그러면 거지를 한번 생각해 보죠. 이 땅에서 고난받고 힘들게 살았으니 다 천국 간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오늘 이 본문을 보십시오. 이 거지가 착하게 살았다, 선하게 살았다, 믿음 좋게 살았다, 이런 대목이 한 줄이라도 있냐고요? 없어요. 그냥 평생 동냥으로 살았고 얻어먹으며 살았고 그냥 건강도 안 좋았고 사람들한테 천시받고 경멸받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게 천국 갈 이유가 된다? 그러면은 노숙자들은 다 천국 가야죠. 이게 우리가 액면 그대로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말입니다. 이걸 가지고 부자는 지옥 간다, 가난한 사람은 천국 간다. 아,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굉장히 잘못 이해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벌써 처음부터 아브라함부터 지옥 갔어야죠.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떤 배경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냐면, 이 말씀이 시작된 배경이 십육 장이 아니고 십육 장에서도 십구 절이 아니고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십오 장부터 올라갑니다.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야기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뭘로 시작하냐면 바로 이 부분이 키입니다. 이것을 이해를 해야 이 대목이 이해가 가요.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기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세리와 죄인이 한 종류입니다. 세리와 죄인이 누구입니까? 사람들로부터 멸시받고 천대받고 대접 못 받고 살았어요. 세리, 돈은 조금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온갖 경멸 다 받았어요. 죄인들, 죄인들이기 때문에 아주 사람들한테 동네 밖에 내던져져서 동냥으로 먹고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거지 같은 사람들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대접받고 살았어요. 돈 많았습니다. 권력도 있었어요. 호의, 호식하고 부귀영화 다 누렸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 부자입니다. 이 비유, 바로 이 장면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 보면은 세리와 죄인은 비참하고 경멸, 경멸받고 좋은 인생 절대 아니에요. 거지같이 사는 인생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 아무 부족함 없이 부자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를 영접하냐면 누구를 영접하시죠? 세리와 죄인을 영접하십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저 거지 같은 세리와 죄인을 어떻게 예수님이 영접하시냐? 수근수근수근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 조 대목 이후에 나오시는 말씀이 곧바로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양 한 마리, 세리와 죄인들은 저 양 한 마리 같은 사람들이다. 잃어버린 양이다. 세리와 죄인들은 잃어버린 동전 같은 사람들이다. 세리와 죄인들은 저 탕자 같은 사람들이다. 그런데 그들에게도 은혜가 임해서 탕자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영접하고 어디 간다? 천국 가는 거예요. 세리와 죄인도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천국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 부자예요. 회개 안 해요. 잘 먹고 잘 살았지만 회개 안 하면은, 그리고 남들 보고 저거 죄인, 저거 세리, 저거 거지 같은 인간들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들은 어디 간다? 그 사람들은 지옥 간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너무 잘 살고 존경받았으니까 천국 가도 대접받을 줄 알았어요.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거지같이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지옥에 갈 줄 알았어요. 근데 회개하고 예수님 영접하니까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탕자, 그리고 오늘 이 부자와 거지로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보세요. 중간에 마침표가 없어요. 계속 이에 또한 말씀하시기를 계속 예수님께서 이어서 십오 장 저 일 절 이 절의 말씀이 오늘 이 시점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여 이 위선자들아, 너희들은 부자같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지만 그렇게 교만하면, 회개 안 하면 어디 간다? 지옥 간다.
오늘 이 본문에 세리와 죄인들 거지같이 살고 있지만 경멸받지만 그러나 주님 영접하고 회개하면은 어디 간다? 천국 간다. 바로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이제 부자가 하, 내가 교만해가지고 회개 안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지옥에 떨어졌구나. 여기서 부자는 결국 바리새인과 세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상황을 이해해야 이 대목이 이해가 가요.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돈 많은 사람들은 다 지옥 간다. 아, 절대 이건 이건 정말 성경 말씀을 이건 저기 소경이 소경 인도하는 거예요. 절대 그, 그 의미가 아닙니다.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저 거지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저기 대제사장들도 있고 사두개인들도 있고 바리새인들도 있고 율법학자들도 있는데 저들에게 좀 증언하게 해주셔서, 아, 저 사람들 지옥 가면 안 되지요. 내 형제들 천국 가도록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겸손하고 지금이라도 주님 영접하게 하시옵소서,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이 쭉 진행되는 십오 장 일 절 이 절부터 지금까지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 그 다음 말씀, 아하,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하고 알 수가 있었어요. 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장 삼십일 절 여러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 가르침은 십오 장 십육 장 전체의 가르침은 제자들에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누구에게 얘기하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즉 부자 같은 사람들에게, 교만한 사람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는 겁니다. 보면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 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가르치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는 분이 예수님이 있는데, 그래서 그 예수님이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말하고 가르치고 회개하라, 겸손하라 하는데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도대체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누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과 사두개인들에게 회개하라, 겸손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데 도대체 권함을 받지 않는 거예요. 말을 듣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땅에서는 다 잘 먹고 잘 살아요. 부귀영화노래 부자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 다 부자로 다 잘 살아요. 그런데 권함을 받지 않았어요. 나중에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갑니까? 아니면 천국에 갑니까? 어디로 가겠어요? 지옥불로 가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진정한 천국은 누가 가느냐? 부자, 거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 잘 살고 못 살고 그거 아무 상관없어요. 정직하게 바르게 일해서 큰 부자 되는 거, 그거는 박수 칠 일입니다. 존경할 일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고 그 복의 분량을 지킨 겁니다. 가난하다고 다 의롭습니까? 꼭 그렇진 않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하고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였느냐? 영접하는 자 구원받고 천국 가고, 그리고 끝까지 권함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주님의 말씀 그 권함을 받지 아니하면 이 땅에 어떻게 살든 간에 꺼지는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십육 장 삼십일 절. 여기서 보면은 십육 장 삼십일 절 방금 띄웠던 거, 살아나는 자가 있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에요. 권한을 받지 않아요. 너희들 마음이 돌 같구나. 그러니까 회칠한 무덤이란 말을 합니다. 너희들 그러면 안 돼. 지옥 가. 차라리 저 세리와 죄인이, 차라리 저 거지 같은 세리와 죄인이 천국 간다. 바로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십팔 장까지 이어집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 십 절 십삼 절 여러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 두 사람 등장인물이 똑같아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바리새인, 또 하나는 세리와 죄인. 즉 저기서 바리새인은 부자예요. 저기서 세리는 거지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바리새인들은 아, 내가 이만큼, 내가 이만큼, 내가 이만큼 교만한 기도를 올려드려요. 제가 시간 때문에 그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아주 교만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내가 저 세리같이 나 저렇게 안 살았습니다. 내가 의롭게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교만하고 세리를 갖다가 거지 취급합니다. 내놓고 거지 취급해요. 근데 세리는 뭐라고 기도하냐면 멀리 서서 이 제단 가까이 나오지도 못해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냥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누구의 기도를 받았겠느냐? 자, 자 가끔 물어보시죠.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여러분 의외로요, 하나님 마음이 여러분 마음과 별로 다르지 않아요. 왜냐? 여러분 마음에, 그러니까 원래 선한 마음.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이 오염된 마음, 악령이 역사하는 마음, 죄로 물든 마음, 이런 마음 말고 여러분의 그 선한 마음, 깨끗한 마음이 하나님 마음하고 사실은 큰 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형상으로 주시고 생기를 부어넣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넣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원래 마음은 하나님 마음하고 별로 다르지 않아요. 자, 그럼 여러분이 이제 나 하나님, 하나님 되신 거예요. 괜찮아요. 최 목사가 불경스럽게 아닙니다. 괜찮아요. 하나님 한번 돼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저 바리새인, 하나님과 사람 앞에 교만해가지고 보소서 내가 이만큼 신앙생활 합니다. 내가 저 거지 같은 세리같이 저렇게 살지 않았어요. 오늘 저 성경 말씀 보면 십팔, 십팔 절 보면은 아예 대놓고 세리를 갖다가 욕을 합니다. 나 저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 기도하고 세리의 저 기도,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을 베푸소서 나는 죄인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누구의 기도를 기뻐 받으셨겠습니까? 세리죠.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저 부자 바리새인을 천국으로 보냈겠어요? 아니면 저 거지 같은 세리, 세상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저 세리를 천국으로 보내겠어요? 바리새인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지금 자기 의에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세리는 지금 회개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구하고 있습니다. 누가 천국 갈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면 누구를 천국으로 보내겠어요? 세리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오늘 이 십육 장의 말씀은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십팔 장 십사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이 부자가 나오고 거지가 나오니까 우리의 일차적인 관심이, 야, 이거 돈 많은 부자는 어떻게 되고 그리고 돈 없는 거지가 어떻게 되나, 이 우리의 기준이, 시선이 이 돈이 있고 없고 여기에 관심을 많이 기울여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은 좀, 아, 그거 아닙니다. 오늘의 관심은 스스로 자기 의에 빠져서 교만한 사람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 구원함을 받지 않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있고, 반면에 한없이 낮아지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하고 주님을 영접하고 무엇보다 회개하는 사람들, 바로 그 두 사람을, 각기 다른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을 부자와 거지로 비유해서 설명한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는 진실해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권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권함을 받지 않았다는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 영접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저 부자의 문제는 돈 많고 잘 살았다, 이거 문제 전혀 아니에요. 이건 복받은 거지요. 정상적으로 제대로 했으면 그건 복받은 거고 존경할 말이죠. 그, 그게 문제가 아니고 권함을 받지 않은 거, 이게 문제인 겁니다. 권함을 받지 않았다는 것, 즉 회개하고 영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하여 모두 다 천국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